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서밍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렇게 램박을 처음으로 들고 왔어요. 어, 일단은 보시면 원가는 육, 어, 택배비 미포함 육만 원이고 팔가는 택배비 포함 만 원입니다. 그럼 택배비 빼면은 육천 원이라고 볼 수 있죠. 일단은 진짜 이게 개해자인 이유가 여기 중에서 제가 가격을 안 친 것도 많아요. 보시면 여기 마테들도 원래 제가 산 가격은 사천 원인데 얘네들 다 삼천 원으로 잡았어요. 그러니까 총 칠천 원 이미 할인을 받으신 거고, 어, 이런 윤기 오빠 판스나 이런 포토카드들 중에서도 가격 안 친 게 많은데 어, 택배비 포함 만 원에 팔 거예요. 일단 입금하고 돈봉 받고요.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. 이건 선착으로 받을 예정이고요. 어, 이게 인기가 좋으면은 정말 또 개해자 램박을 하나 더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선착순인 점 양해 부탁드려요. 그럼 하나하나씩 물품 소개시켜드릴게요. 먼저 이렇게 멤버별로 마테가 하나씩 들어가요. 양은 거의 다 새거라고 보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 총 네 멤, 일곱 멤버 다 들어가요. 그리고 다음은 떡메 소개시켜드릴게요. 먼저 정국 오빠 떡메 한 권, 그리고 이렇게 좀 양이 있는 떡메들, 그리고 태형 오빠 덱떡메, 이거는 가격 치지 않았어요. 그리고 얘네들은 방탄은 아니고 그냥 포장용품 떡메인데 얘네들도 약간 체크리스트나 그런 걸 쓰시면 좋을 것 같아서 넣, 넣었습니다. 얘네, 얘는 아예 새 거예요. 그리고 다음은 포토카드예요. 얘네는 총 이만 육천 원어치가 들어갑니다. 무중복이에요. 도안 예쁜 거 진짜 많아요. 그리고 이렇게 윤기 오빠 판스 다섯 세트, 그리고 이제 컵홀더, 이렇게 태형 오빠 컵홀더 하고 지민 오빠 컵홀더, 이거는 아마 오 주년 기념이 아니네요. <laughs> 그리고 이거는 윤기 오빠, 이건 육 주년 기념 아마스빈에서 받았던 컵홀더, 그리고 석진 오빠 생일 컵홀더, 그리고 이렇게 석진 오빠 이것도 생일 컵홀더인데 어, 이게 지금 제가 여섯 배 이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약간 양이 적어 보여서 제가 추가로 덤을 넣어드릴 예정이에요. 잠깐 덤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덤은 이렇게 준비해봤어요. 일단 판스들 믹스, 이렇게 판스들 믹스하고 지민 오빠 네 컷 하고 남준 오빠, 석진 오빠 사진 하고 태형 오빠 이런 시리즈 엽서예요. 이거 엄청 사이즈가 커요. 그리고 뒷면은 이렇게 다 똑같습니다. 해서 이렇게 덤도 들어갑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총 어, 원가 육만 원을 팔가 택보 만 원으로 팔 거고요. 어, 이거는 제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선착순이니까 빨리 댓글 다시는 분 먼저 우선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그럼 자세한 건 설명 참고 부탁드려요. 안녕.